자, 오늘 아무튼 이렇게 합격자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선아 씨와 같은 스토리를 가지는 사람들한테 이 이야기를 공유해주고 싶은 마음 때문에 오늘 우리 이렇게 시간을 내봤는데 어때요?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주마등처럼 지나간 시간이 이제 쑥 지나갈 텐데 오늘 바빴어도 행복했죠?
네, 막 신체 검사도 받고 막 여기저기 막 합격했다고 말씀드리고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바쁘지만 되게 기분 좋은 바쁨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친구들한테 연락했어요?
네, 바로 했죠. 하고서는 이제 친구들도
그 기다렸던 친구들한테 연락했어?
네네 연락했고 그래서 막 되게 축하한다 그러고 막 이제 같은 이제 전북 된 친구가 있어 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서 막 정보 같은 거 알려주고 어디 어디 써라 막 이런 거.
뭐래? 그, 음. 오, 음. 그렇지.
<laughs>
사실 친구들이 먼저 된 친구들 같은 경우도 사실 연락을 먼저 하기도 미안하고 그러니까 되게 오랫동안 기다렸을 거야, 아마.
네. 맞아요.
어.
네.
그래도 다행히 씨가 열심히 또 공부를 해줘서 또 같은 지역에 이렇게 되고 그래서 나도 기쁘네.
네.
4년 동안, 4년 했나요? 준비 기간에?
네, 네 번째.
사실 평균적으로 임용고시를 공부하면은 평균적으로 한 3, 4년 정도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때 왜 3, 4년이라고 하냐면 더 많이 공부한 사람들은 훨씬 많은데 이때 좀 많이 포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음,
그러니까 제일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제일 힘든 시기가 바로 3, 4년 차.
음, 음. 네.
사실 선생님하고 공부했던 사람들 중에 이 3, 4년 차가 <laughs> 제일 많거든. 근데 그 사람들이 제가 뭐 초수만에 학교 간 것도 아니고 저만의 공부법도 아닌 뭐 특별한 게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어떻게 제가 뭐 잘난 것 하나 없이 이렇게 뭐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라고 다들 그렇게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사실 특별한 공부법이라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
음,
누구나가 이 3, 4년 차에 어떤 사람들은 완전히 이제 번아웃이 돼버려가지고 놔버리는 사람이 있고 또 이제 처럼 누군가를 기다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본인도요, 과거의 이력들을 보면은 사실 0.67 탈락했던 게 <laughs> 이게 2년 연속?
음, 음, 음. 네, 2년 연속, 2년 연속. 네,
2년 연속 0.67 이랬다고?
네. 그러니까 그 초수에는 이제 공부를 많이 안 해서 그냥 떨어졌고, 이제 재수 때 강원은 0.67점이고, 삼수 때 서울을 0.67점 차로 떨어졌었거든요.
어, 응, 응, 응. 어, 0.67로 떨어졌을 때 그때 사실 정내미가 떨어졌을 것 같거든.
네, 맞아요.
어, 어,
저 그래서 재수 때 막 부모님한테 저 그냥 안 하겠다고 그만하고 싶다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그래도 부모님이 이제 본 거는 이제 시작했으니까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지 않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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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끝을 봐야 되지 않겠냐 하셔가지고 그래서 되게 약간 그렇게 힘들었던 것도 이제 지나고 나면은 되게 아름다운 추억으로 포장된다 그러잖아요.
<laughs> 그치, 맞아. 아름다운 추억으로 보는. 엄마한테 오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엄마 옆에서 막 기다리셨거든요.
음, 음, 음,
합격자 발표 확인하는 거를. 제가 일단 점수를 먼저 보고 이제 위로 올려서 마음의 준비를 하고 뭐 떨어지면 떨어졌겠지 막 이러면서 준비를 하고 올렸는데 합격이라고 엄마한테 말씀드리니까 이제 맞냐고 진짜 맞냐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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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처음에 다.
엄마가 더 울었을 거, 진짜. 오늘 엄마도 운 사람들 너무 많더라고.
네. 네, 진짜.
어, 그래, 맞아.
음.
엄마들이 억지로 할 때 진짜, 진짜 엄마 너무 밉다. 엄마 약간 대리만족하려고 하는 거야. 막 이런 <laughs> 마음이 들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사실은 그 엄마가 왜 그렇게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을 더 이렇게 푸시, 그 엄마 아니면 사실 그 푸시하기 힘들다, 진짜.
네, 맞아요. 음,
너가 힘들면은 좀 쉬었다 해라고 남들이 너무 쉽게 말하는데 엄마는 아는 거야.
맞아요. 아,
내 딸이 그 얼마나 거기에 에너지를 썼고, 이제 그거에 가까워졌는지를 직감하니까 조금만 조금만 택도 없는 딸한테는 <laughs> 그거 욕심 안 내거든. 근데 아마 사실 어머님도 그걸 느꼈으니까 조금만 더 해보자 이거를 그때는 정말 엄마가 미웠을지라도 그치?
음. 네.
그래서 0.67, 야, 진짜 이 점수 나는 이게 본인 0.67점 맨날 그렇게 떨어졌다 해서 이게 뭐 한 번 그런 줄 알았는데 이게 매번 그랬으면 사람이 속이 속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3월 달에 다시 이제 공부를 해야 되잖아.
네. 네. 맞아요.
사실 그 시점이 다가오고 있거든. 그래서 나는 지금 이맘때가 되면 너무 마음이 무거워.
네.
이제 이 친구들이 다시 3월 달에 다시 이 정신을 집중하고 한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특히나 이렇게 안타깝게 떨어진 분들 0.67이라고 하는 이 점수 2점도 안 되는 이게 꼭 엄마에 떠밀려서 많이 되는 건 아니거든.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엄마의 그 마음.
맞아요. 본인의 멘탈 관리나 그런 게 되게 중요한데 저는 항상 이맘때쯤 약간 그 합격 수기들 막 여기저기 올라오는 것들을 좀 봤어요.
응, 응,
그래서 보면서 되게 막 배 아프기도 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응, 응, 응. 응, 그치.
막 사적 합격 막 이런 거 보면서 되게 배 아프고 약간 속 쓰리고 막 그랬는데 그래서 그렇게 2월은 그렇게 막 약간 허송세월하고 그러다가 사실 생각이 다들 이제 3월부터 해야지 생각은 하잖아요.
없어, 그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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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맞아.
그러니까 2월은 좀 확실하게 놀고 3월부터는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응,
이제 나만의 공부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다 이러면서 이제 뭐 이제 상반기에는 개론서 위주로 보자, 뭐 아니면 교과서 위주로 보자 이런 원대한 계획을 세우고
응, 응, 음, 음. 원대한 계획. 맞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원대한 계획이었다라는 거야. 맞아.
네, 원대한 계획을 세웠지만 네, 의지의 부족으로 실패를 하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후회를 했던 게 그러니까 심화 강의를 좀 들었으면은 그러니까 준비가 네,
근데 그 원대한 계획을 세웠던 게 이제 3월일 거고 들어갈 때.
네,
근데 이제 본인의 의지대로 이게 스케줄이 안 돌아가는 게 이제 짜증이 나기 시작을 했겠지, 아마.
네, 맞아요.
그게 언제 직감을 했어요?
이제 계획을 짜놓긴 짜는데 좀 잘 그대로 안 된다든지 아니면 제가 약간 원래 약간 MBTI에서 이제 끝에 P여서 약간 계획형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네, 진짜 근데
아하, 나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내 조교들이 자꾸 MBTI 좀 선생님 좀 해보세요라고 하는데, 어, 그거 필요하네.
선생님이 안 봐도 ESTJ 아니실까요?
아, ESTJ 제가 하고 한번, 전체 공개를 한번 하도록 할게요. 다이나믹.
궁금해요.
그럼 MBTI를 하고 자기의 학습법을 찾아가는 것도 방법은 방법이겠다, 진짜.
네, 진짜 그런 것도 막 인터넷에 뭐 학습법도 뭐 그 전체 다 믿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올라와 있으니까 이제 도움 될 것 같은 것만 참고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응. 어, 그치, 그치. 어, 어, 어.
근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제 계획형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거를 세워서 큰 틀만 해도 짜서 이거라도 좀 따라가자 했는데 이제 네, 그래서 세부적인 건 못 세우고 해도 네, 네.
음. 좀 늦게 들어왔겠네, 그러면 심화 과정이.
그래서 저는 심화를 올해는 안 듣고 이제 하반기만 들었는데 이제 심화 강의를 들을 거라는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요.
응, 응, 응.
이제 하반기쯤 가서.
응. 아, 맞아. 그 하반기 때인가 그때 심화를 뭐 들어야 될까, 뭐 이야기를 했었었나?
네, 아, 올렸었나? 카페에 문의를 올렸었던 것 같기도 해요.
맞아. 그랬는데 아마 내가 그냥 이렇게 잘라냈을 거야, 아마. 지금 들으면 강에 치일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
네. 네, 맞아요.
어, 어.
네.
근데 본인은 사실 이전에 이제 공부를 했던 사람이고, 그래서 사실 지금 뭐 강의보다도 사실 자기 어떤 주관적인 주체적으로 공부하는 거가 더 중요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치.
네. 네, 맞아요.
내가 했던 그 중요한 포인트, 살쾡이. <laughs> 어,
맞아요. 그거 막 상담 선생님한테 이제 저기 문풀반 때 이제 상담 한 번씩 하잖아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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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이제 선생님한테 이런 막 문제들 얘기하고서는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면 지역을 어디 써야 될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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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쭤봤는데 선생님이 지역이 문제가 아니고
<laughs> 맞아.
공부법을 다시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손가락 이렇게 얹어가면서 책에 조음새 이렇게 열 손가락 얹어놓고 하면서 그걸 다
맞아. 글자를 얹어놓고, 어.
네, 그렇게 손가락 얹어놓고 하라고 그거랑 그다음에 이제 뭘 하나 하더라도 제대로 이렇게 살쾡이처럼 이렇게 확 잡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하셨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음.